안녕하세요. 미술관에 가면 아니면 전시회 이런 데 가면 도슨트분들이 설명해 주잖아요. 그냥 그렇게 설명을 듣다 보면 또, 또 다른 해석을 할 수도 있고, 옷이라는 것도 그런 분야이기도 해서 제 옷들이 작품이란 건 아니지만 어떤 의도로 이제 기획했는지 이렇게 좀 전달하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코너 이름은 자디자말. 여러 편 나누어서 좀 보여드릴게요. 데이콜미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자신에게 집중하자는 슬로건을 가지고 이제 옷들의 디테일이 엄청 많아요. 남자들 특 어디 나갈 때 뭐 가방 이런 거 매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일단 제가 그렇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테일에 주머니들이 엄청 많고, 저희 첫 번째 나온 제품 이제 공공일 제품 보면 뭐 이쪽에도 주머니 있고 이쪽에도 막 주머니 있고 막 그러긴 하는데, 그런 옷들 좋아합니다 저는. 그래서 이제 뭐 디자인하거나 기획할 때도 항상 주머니 좀 집착하기도 하고. 그래서 이번 이십사 에프더블유 주제는 이너 카오스라는 주제로 black and silver 포인트로 어, 시접을 밖으로 빼서 표현하거나 원단 믹스를 좀 이렇게 많이 활용한 디자인들이 많이 나왔어요. 어, 아마도 이번 시즌이 데이콜미에서 뭐 제일 maximal하게 나왔다, 이 생각이 좀 듭니다. 뭐 옷을 좀 하다 보면 이제 뭐 저는 좀 맥시멈하게 디자인이 되더라고요. 아까 앞서 얘기한 것처럼 뭐 주머니 많이 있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은데, 뭐 일단 한번 이번 에프더블유 상품 한번 볼게요. 첫 번째 상품입니다. 저는 이죠. 그 이유는 뭐 옛날 고증에 그런 것도 많기도 했고, 폴리가 들어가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냥 면 백 퍼센트보다는 내구성이 좀 더 좋기도 해서 저는 항상 이제 폴리가 들어가 있는 이제 맨투맨 스웨트셔츠를 이제 선호하기도 하거든요. 뭐 일부 유튜버들은 뭐 면 백 퍼센트가 좋다, 그러니까 뭐가 좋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좀 잘못됐다고 좀 생각이 들고, 어, 왜냐하면 이제 뭐 착용했을 때 어떤 느낌, 뭐 디자인했을 때 어떻게 보였으면 좋겠다, 뭐 그런 거 다 생각해가지고 이제 디자이너들이 이제 원단을 선택해서 이제 제품을 만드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가 백 퍼센트가 뭐 좋다, 뭐가 좋다, 이거는 뭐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나일론으로 이제 배색을 줘서 좀 다르게 보였으면 좋겠고, 뭐 역시나 이제 지퍼 주머니, 예. 뭐 가볍게 넣을 수도, 진짜 뭐 넣을 수 있게, 뭐 아이폰이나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줄자 같은 거 진짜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해서 뭐 이렇게 넣고 다닐 수 있게 그렇게 뭐 포인트 좋고, 저는 뭐 일본 바이어분들도 좀 좋아해가지고, 예, 편집샵에서 좀 많이 사가지고 지금은 좀 아쉽게도 어, 품절된 상품이기도 합니다. 다음은 이제 사이드 오픈 팬츠입니다. 특히나 면 칠십 퍼센트, 나일론 삼십 퍼센트 만들었고, 어, 나일론 백 퍼센트 원단을 뭐 왜 사용 안 했냐, 그 이제 바스락거리는 그런 뭐 쉽게 얘기하면 그런 원단 있잖아요.
일단 겨울에 쓰기도 적합하지 않고 나일론이 아무래도 좀 비중이라 그래야 되나? 얇, 얇기 때문에 어, 저는 그래서 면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원단을 좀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. 와이케이케이 스냅이나 이제 지퍼를 사용했고, 어, 메인 주머니, 뭐 허벅지 주머니, 그리고 이제 사이드 포켓. 음. 그 룩북 찍을 때는 약간 좀 느낌 좀 주려고 이렇게 이제 열기도 하고 찍었긴 했거든요. 끝에는 이제 턱으로 이제 좀 포인트를 주었고, 실질적으로는 저는 이제 뭐 촬영 날이나 뭐 이렇게 좀 긴 삼각대 뭐 이렇게 넣는 걸로도 많이 사용했고, 아무래도 좀 깊이가 있는 주머니다 보니까 뭐 열어서 조금 뭐 넣, 넣기도 하고, 네. 저는 항상 그래서 뭐 손이 자주 가는 바지이기도 합니다. 착용컷 보시면 좀 스트레이트한 와이드 핏으로 만들었습니다. 다음은 이제 아수라 팬츠. 왜 아수라 팬츠라 하면 위에 보다시피 이제 좀 다른 원단 믹스를 해가지고 밑에는 레더, 위에는 약간 염색된 원단을 사용돼 가지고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나기도 하거든요. 우리 반반 느낌을 주면 어떨까 싶어서 처음으로 기획해서 이제 들어간 제품이고, 좀 더 펑키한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이 블랙 실버 이번 시즌 컨셉 맞추기 위해서 와이케이케이 어, 리벳으로 좀 징 느낌? 음, 그렇게 포인트 주기도 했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역시나 이제 좀 더 와이드한, 어, 아까 바지한 핏으로 출시하였습니다. 어, 이거는 좀 인기가 좀 괜찮아가지고 reorder한 제품이기도 하고, 네. 다음은 half and half 팬츠입니다. 앞에 설명한 아수라 팬츠랑 또 역시나 밑에는 코팅된 면 원단인데 매트한 느낌도 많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광 있는 건 아닙니다. 역시나 이제 와이케이케이 캔톤이랑 앞뒤로 연결된 입체 주머니로 포인트를 줬는데, 처음 기획했을 때보다는 볼륨감이 좀 주머니가 이렇게 조금 줄기도 했지만 그냥 그 모양을 살리려고 되게 좀 여러 번 시도하려고 했었거든요. 패턴사 선생님이랑 진짜 많이 이게 만들기도 했고, 약간 좀 항아리 느낌 나게 바지 주머니가 허벅지 쪽에 주머니가 또 있습니다.